프렌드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배 준비 멋지게 잘 됐어요? 네, 그렇지. 우리 친구들 점점 예배 멋지게 드리고 있어서 목사님이 너무너무 좋아요. 하나님이 정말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자, 오늘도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정말 정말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예배 준비 다 됐어요? 네, 그러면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예배 드려볼까요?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프렌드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돌보아 주셔서 감사해요. 이제 건강하고 씩씩하게 우리 프렌드 친구들이 이렇게 자라났는데요. 하나님도 더 멋지게 씩씩하게 예배 잘 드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에 멋지게 예배하는 우리 프렌드 친구들 만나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프렌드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율동하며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자, 여기 모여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내가 해야 할 일, 우리가 해야 할 일. 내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예수님 사랑해요. 친구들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다윗처럼 하나님과 함께라면요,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 이룰 수 있어. 나의 힘이 되시는 주님을 사랑해. 주와 함께 이 세상 구해보는 거야. 예수님 사랑해요. 친구들 나는 주의 용감한 용사, 빛의 자녀 나가신다. 하나님 사랑 내 맘속에 사랑해. 그 사랑 친구에게 전할래요.
과 LOVE 동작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생명이 되신 주 반석이 되신 주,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생명이 되신 주 반석이 되신 주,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처음부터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프렌드 친구들 안녕! <laughs> 그동안 잘 지냈나요? 간사님과 오랜만에 만나네요. 우리 친구들 혹시 소원이 있나요? 소원을 말해봐. 어떤 소원이 있을까요? 소원이 너무 많다고요? 소원이 뭐예요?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바라는 거, 내가 갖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그런 것들이 소원이겠죠? 간사님도 소원이 있어요. 우리 모두의 소원일 것 같기도 한데요. 뭘까요? 맞아요. 빨리 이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빨리 일상 속으로 돌아가는 것이 소원이에요. 우리 친구들 앞에 만약에 알라딘의 요술램프 지니가 짠! 나타나서 소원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뭐라고 할 거예요? 너무 많다고요? <laughs> 맞아요. 이렇게 요술램프가 있으면 거기에 소원을 빌고 싶은 그런 친구도 있을 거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요, 산을 오르다가 작은 돌들을 모아요. 그래서 그 돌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쌓아서 돌탑을 만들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간절하게 소원을 비는 사람도 보았어요.
먼저 간사님과 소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함께 오늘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손을 얹고 그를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모든 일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민수기 27장 23절 말씀. 아멘. 우리 오늘 말씀에 나오는 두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맞아요. 모세와 여호수아예요. 모세는 우리 친구들이 다 잘 알고 있죠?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온 지도자예요. 그런데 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은 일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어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장면이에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저를 대신할 좋은 지도자를 뽑아주세요. 라고 이렇게 기도하죠. 모세가 원했던 눈여겨본 분명한 지도자가 있었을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떨까? 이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면 어떨까? 그 가나안 땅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인도하면 좋지 않을까? 라고 많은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모든 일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라는 말씀이 있죠. 분명히 모세가 원했던 그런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여호수아를 세우게 되죠. 여기서 우리 오늘 기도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기도 잘하죠? 그런데 어떤 기도를 제일 많이 하나요? 간사님도 그래요. 하나님, 저 이렇게 해주세요. 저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이렇게 간절한 내 소망, 내 소원을 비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그것도 기도가 아니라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기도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 다른 기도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기도는 내가 원하는 거, 나의 생각과 어떤 계획을 하나님께 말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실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집중하면 좋겠어요. 자, 여기 나의 마음이 있어요. 나의 마음에는 여러 가지 생각과 계획과 뜻과 소망들이 가득가득 담겨 있어요. 하나님이 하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가득가득 차 있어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모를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 빨강색인데 이 빨강색이 들어갈 틈이 없어요. 계속 나의 생각, 나의 계획, 내가 원하는 것만 계속 계속 기도하게 되죠. 그런데 이 마음을 어떻게 하면 담을 수가 있죠? 맞아요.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비워야 돼요. 버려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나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비워보겠습니다. 오! 비워졌네요. 이 비워진 마음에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비워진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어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것들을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하나님께 묻고 싶은 게 있어요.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라고 우리 친구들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는 내가 원했던 거, 내가 바라던 간절한 것들을 하나님께 기도했다면 이번 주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기다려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길 원하시는지 우리 친구들이 그 말씀을 듣고 그렇게 살아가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요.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프렌드 친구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떤 기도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프렌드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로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Hello, my friends! How are you all? I hope that all of you are still doing great. Are you still doing great? Can you say, yes, I am? Are you still doing great? Yes, I am. Okay, good job, guys. So this morning, we are going to review our last verse. So this will be the last Sunday that we are going to memorize it. So in order for us to memorize it easier, I am going to show you some pictures, or I'm going to show you some actions so that it will be easy for us to remember the verse, okay? So our verse is found in Psalms 56:3, and it says, when I am afraid, I put my trust in you. Okay, so the first word that we are going to learn is the word afraid. So how does afraid look like? So here's the picture. So this is the picture of afraid. So what are you afraid of? Are you afraid of the dark? Are you afraid of ghosts? Okay, so it's afraid. The next word is put. Put. So when I am afraid, I put my trust. So this one is trust, or this is the picture of trust. And the last word is you. So if we are afraid, we are going to put our trust in Jesus or in Him, in you. Okay, so can we do it one last time? Ready? Go. When I am afraid, I put my trust in you. Okay, one last time. Can we do it a little bit faster? Ready, go. When I am afraid, I put my trust in you. Okay, did you get it? Yes, I hope so. Okay, so for the last time, I'm going to show you the actions, or I'm going to show you the pictures, and I want you to tell me the word, okay? So the first line says, when I am, what is this word? Afraid, that's correct. So when I am afraid, I, what is this word?
Yes, that's the word. The word is put. I put my, the next word. What is this word? Very good. The word is trust. Trust. And the last word is you. Good job. The word is you. Okay, so for the last time, can we do it? When I am afraid, I put my trust in you. All right, so I hope that you are going to memorize, or you can memorize that verse now, because it's a very good verse. Okay, guys? So I hope to see you again next time, and please be safe. Goodbye, everyone.
자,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예배 잘 드렸어요. 영어도 정말 정말 잘하는데 우리 친구들 최고예요. 자, 이제는 아까 고간사님이 설교했는 거 잘 기억나요? 목사님이 퀴즈 낼 거예요. 퀴즈 준비됐죠? 네, 우리 퀴즈 한번 해볼게요. 자, 문제 나갑니다. 1번. 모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1번. 하나님, 나는 가나안에 못 들어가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못 들어가게 해주세요. 2번. 하나님, 나도 가나안 땅 들어갈 거예요. 꼭 들어가게 해주세요. 3번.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저를 대신할 좋은 지도자를 뽑아주세요. 4번. 나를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하시는 하나님, 미워! 자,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말 너무 쉽다고? 그래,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한 거 맞지? 그래. 자, 다음 2번 문제 나갑니다. 2번. 좋은 기도란 어떤 것인지 설명한 것에 대해 틀린 것은 어떤 것일까요? 1번. 내 생각을 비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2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본다. 3번. 내가 미워하는 친구를 혼내달라고 계속 조른다. 4번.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고 계속 물어본다. 네. 자, 우리 2번 문제까지 너무너무 잘 풀었어요. 다시. 자, 2번 문제 답을 알겠어요? 네, 역시 우리 프렌드 친구들이야. 우리 프렌드 친구들 정말 정말 잘하죠? 자, 그럼 이번에 3번 문제 나가볼까요? 3번 문제는 주관식 문제죠. 자, 잘 들어보세요.
3번 다음 문장 중 동그라미 안에 맞는 말을 채워서 써보세요. 그런 다음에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손을 얹고 그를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모든 일이 땡땡땡께서 모세에게 땡땡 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무엇일까요? 어렵다고요? 네, 힌트. 이번 말씀은 아까 고간사님 설교에서 나왔죠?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민수기 27장 23절 말씀이에요. 모르는 친구들은 성경책을 펴서 한번 찾아보세요. 자, 오늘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우리 다음 주에는 만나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다. 그치? 그래. 우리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해 볼까요? 네. 자, 우리 이제 마지막 기도하고 마칠게요. 자, 목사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프렌드 친구들 멋지게 예배 드렸어요. 하나님 프렌드 친구들에게 하나님 많이 많이 축복해 주세요. 키가 쑥쑥 자라고 지혜가 쑥쑥 자라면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축복받는 우리 프렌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 더 많이 사랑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프렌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해 주시는 은혜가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하는 우리 프렌드 친구들과 그들의 가정과 우리 이 예배를 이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어린이들과 우리 교회와 또 이 지역과 열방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어요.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